누구랑 듀오? 현일세님이랑 듀오예요. 현일세님. 아, 근데
네, 오늘은 약간 게임의 재미보다는 빡세게 해서 인하님 점수라도 조금 올려드리는 쪽으로.
음. 아니, 아니, 전 재밌는 게 좋아요.
예. 재밌게 하기에는 제가 롤을 할 때 재밌게 못해요.
<laughs>
제가, 제가 롤을 접은 이유가 중 딱 하나가 분명히 방송 보시는 분들은 재밌는 걸 원하는데 제가 너무 빡게임 하게 돼가지고.
어. 빡게면서? 어. <laughs>
됐다. 잠깐만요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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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무슨 일이에요?
아, 이 캐릭터에 챔프가 없구나. <laughs>
원, 원딜이 이- 있으신 거죠?
에, 에? 아, 이, 있긴 있죠.
<laughs> 이거 느낌이 안 좋다. 괜찮아, 괜찮아. 야, 브론즈 파이브에서 더 내려갈 것도 없어. 괜찮아. 난 괜찮아. 파이팅!
예.
현이님 파이팅! 믿습니다. 멱살 잡고 빨리 올려주세요.
몇, 네?
멱살 잡고 올려주세요.
아, 제가 감히 어떻게 설인하님의 멱살을 잡습니까?
<laughs> 아, 아, 아파.
예.
죽여, 죽여, 죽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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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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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빼셔야 돼요. 풀, 풀, 풀. 아이고, 늦었다.
아, 씨, 나 왜 죽었어? 야, 시작 좋다. 죄송합니다. 와. 어, 어디서 샷건 소리가.
인천 어디 사신다고요, 그래서?
아, 저요? 아, 저, <laughs> 저 주한 살아요, 주한.
예, 예, 예. 주안이요?
네.
예, 주안 가서 퍽치기 당하면 그거 전주 아세요?
<laughs> 저 괜찮습니다. 집 밖에 잘 안 나가요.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. <laughs>
<laughs> 음. 일단은 저희 그거 합시다. 그 씨에스만 먹읍시다.
Hello.
빼셔.
아야야야야, 아.
괜찮, 괜찮, 괜찮.
그랬어? 아, 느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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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려.
일단 저마랑 다 빼줬는데. 아, 저걸 왜 더블유 없어요? 없죠, 없죠.
어, 아, 저기요.
응. 이거 맞아주세요, 앞에서 인하님.
아, 몸빵 오졌죠. 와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여기 한 번 더. Good, good, 감사합니다.
잘한다, 잘한다. 안돼, 현이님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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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탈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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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진.
안 죽어요, 안 죽어요?
걸었어, 걸었어, 걸었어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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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잘했어요, 잘했어요.
죽여, 죽여. 야, 나 왜 궁 안 쓰냐? 여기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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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 죽여요, 죽여, 죽여. Good, good, good.
잘, 잘했어요, 잘했어요.
아, good. 아, 개피, 개피.
인하 추격
잡았어요, 잡았어요.
아, 씨. 오!
잡았어요.
영폐하께서는 게임 중에 거칠어지십니다.
게이머는 입으로 게임은 이거, 이거 안 끌리게 조심, 안 끌리게 조심.
쓰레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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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쉬. 오,
Moving, moving. 뒤로 잠깐만 무빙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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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
버리고 가겠습니다.
아, 안 돼, 안 돼. 아씨, 큰일 날 뻔했어.
그거 빼야 돼.
얘들아, 얘들아, 빼래, 빼래, 빼래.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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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에, 째째째째째, 이럴 때, 째, 이럴 때, 째째째째째, 째째째째.
인하님 째요.
오호, 오, 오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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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쬐다. 오, 이게 오더가 있으니까 서포터가 따라가기가 편하네. 따라, 따라가기가. 아, 어떡해.
궁 있어요, 혹시?
네, 궁 썼어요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썼어요. 썼어요.
다 잡을 거예요.
나 어딨냐? 내 캐릭터? 아, 여기 있다. <laughs> 내 캐릭터가 안 보였어.
아, 캐리 같은 소리 한.
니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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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왜 한글이 안 쳐져? 니가 무슨 캐리, 아이씨.
아, 니달리 자기가 캐리해줘라는데 제가 캐리한 게 있었나?
어이가 없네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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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야, 죽여!
아, 팔로우 감사드립니다.
나이스.
아, 템이 바뀌었구나. 나쁘진 않지.
어, 이 뭐, 이 문, 이 무슨 그지 같은 상황이지? 야, 리신 죽여! 잭스야, 죽여! 넌 할 수 있어! 그렇지! 아, 나이스! 큰일이네. 마나, 마나가 없는데. 우후! 우후! 와, 현이님 carry, nice! Nice shot! 아, 잘해, 잘해, 잘해. 왜 걷다 써가지고. 근데 분명히 머리로는, 아!
으아! 몇 점이나 올라요? 그렇게 하면 게임 그거.
점수요? 잠깐만요. 봐야 될 것 같아.
어. 아, 지금 아마 나랑 같이 하면서 엠엠알은 조금 오르긴 올랐을 텐데 아마 연패 때문에
엠엠알이 내, 내려갔다.
내려갔다고요?
네.
지금 애들 브론즈 상위권 만났을 텐데? 아무리 못해도?
육백오십팔. <laughs> 밑에 뭐라 써져 있는지 알아요? 헬 게이트가 열렸다. 아래요? <laughs> 음. 현이님 너무너무 고마, 고맙고 고생하셨습니다.
아,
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정말 고생하셨습니다. 저야말로 감사드립니다.
<laughs>